전 세계 태풍은 강력한 열대 저기압 시스템으로 특히 태평양과 인도양 지역에서 발생하는 기상현상입니다. 태풍은 다양한 규모와 세기를 가지며 바람의 속도와 기압, 하강률 등에 따라 다양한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태풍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형성과 발달. 태풍은 따뜻하고 습한 해양 수면의 열기를 에너지로 사용하여 형성됩니다. 해수면의 열이 공기를 가열하고 상층 풍들이 다양한 방향에서 수렴하여 열기와 습기를 공급합니다. 이러한 조건이 만족되면 저기압이 형성되고 바람이 중심 주위를 회전하며 발달하게 됩니다. 구조. 태풍은 중심 부분의 평판적인 영역과 외부에서 내부로 향하는 래핑된 비바람인 눈의 벽 아이월로 구성됩니다. 눈의 벽은 가장 강한 바람과 강력한 비가 발생하는 지역으로 주로 폭풍우와 폭우로 인한 파괴가 발생합니다. 영향. 태풍은 강력한 바람과 폭우, 해일 등의 현상을 동반하며 주변 지역에 심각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안 지역과 섬들은 태풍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습니다. 태풍은 주택과 건물의 파괴, 수로와 도로의 침수, 토지의 침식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분류. 태풍은 다양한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가장 널리 사용되는 분류 기준은 바람의 속도를 기준으로 한 사항으로 태풍의 세기에 따라 태풍, 강태풍, 매우 강태풍 등으로 분류됩니다. 예측과 대비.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태풍의 동향과 세기를 예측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관련 기관은 태풍의 도래를 사전에 경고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비 조치를 취합니다. 연안 지역의 주민들은 태풍 경보 및 대피 지침에 따라 대비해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태풍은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며 지역마다 다른 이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태평양 지역에서는 태풍, 대서양 지역에서는 허리케인, 인도양 지역에서는 사이클론 등으로 불리며 이름은 해당 지역의 언어와 문화에 따라 다릅니다.